당신의 삶은 쫓기고 있는가? 아니면 부르심을 따르고 있는가? 아마 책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미국의 고든 맥도널드 목사가 쓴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책을 접해보셨을 것입니다. 이미 기독교 고전의 반열에 든 귀한 책인데요. 여기서 저자인 고든 맥도널드 목사는 도전적인 질문을 합니다. 바로 당신의 삶은 쫓기고 있는가? 아니면 부르심을 따르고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는 내면을 바로잡을 때 하나님의 질서가 내게 임한다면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쫓기는 삶을 사는 사람, Driven Person과 부름받은 대로 사는 사람, Called Person으로 나눕니다. 쫓기는 삶을 사는 사람은 내면의 질서가 없는 사람이며 부름받은 대로 사는 사람은 내면을 바로잡아 하나님의 질서가 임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맥도널드 목사는 추구해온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내면의 질서가 없으면 외부의 버팀목이 사라졌을 때 모든 것이 붕괴하고 만다고 명쾌하게 말합니다. 정말 그의 말대로 내면 세계가 명확히 정립되면 외부 세계의 어떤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토록 외부의 변수에 민감하며 세상 풍조에 이리 쉽게 흔들리는 것은 우리의 내면 세계가 잘 정돈되어 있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심지가 굳은 부름받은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마치 게임장에서 두더지 잡기를 하듯 닥치는 대로 일을 처리하는 쫓기는 삶을 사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쫓기는 삶을 사는 사람과 부름받은 삶을 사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각각의 특징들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소개되는 특징들을 살펴보며 나는 과연 쫓기는 사람인지 아니면 부르심을 따르는 사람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쫓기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첫째, 쫓기는 사람은 오직 무엇인가를 성취했을 때에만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런 성취지향적인 사람은 점점 더 많은 업적을 이루기 위해 이런저런 길을 모색합니다. 끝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삶을 오직 결과의 측면에서만 봅니다. 그러기에 결과에 이르는 과정에 대해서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둘째, 쫓기는 사람은 성취를 표시하는 상징에 집착합니다. 그는 권력이라는 개념을 늘 의식하고 그것을 소유하여 행사하기 위해 애씁니다. 직함이나 사무실의 크기와 위치, 직위, 특권 등과 같이 신분을 상징하는 것에 민감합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분야의 저명인사와 연줄을 맺을까 고민합니다.
셋째, 쫓기는 사람은 보통 고삐 풀린 팽창욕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더욱 성공하는 그리고 확장 일로에 있는 일의 일부가 되기를 좋아합니다. 그들은 가장 크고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그들에게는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성취를 음미할 시간적 여유조차 없습니다. 넷째, 쫓기는 사람은 온전한 인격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성공과 성취의 골몰에 있기 때문에 잠깐 멈추어서 내면의 인격이 외적인 활동과 보조를 맞추고 있는지 자문해 볼 시간조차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갈수록 기만적이 되어 남을 기만할 뿐 아니라 스스로를 기만하게 됩니다. 목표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윤리적 타락도 감수하게 됩니다. 무서울 정도로 실용주의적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다섯째, 쫓기는 사람은 대인 관계 기술을 닦는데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타인이 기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들지 못합니다. 어떤 일이든 해내고야 마는 성격이지만 그 과정에서 사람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지나간 자리에는 희생자의 행렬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섯째, 쫓기는 사람은 보통 경쟁심이 강합니다. 그들은 모든 일을 승패를 가르는 게임으로 봅니다. 당연히 자기가 꼭 이겨야 하고 다른 사람들의 눈에 멋있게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승리는 자신이 옳고 귀하고 중요한 인물임을 증명할 뿐더러 그렇게 인정받고 싶은 절실한 욕구를 충족시켜줍니다. 일곱째, 쫓기는 사람은 화산처럼 격렬한 분노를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나 충성스럽지 못한 점을 감지할 경우엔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 쫓기는 사람은 대개 비정상적으로 바쁘고 노는 것을 싫어하고 영적인 예배를 싫어합니다. 그들은 늘 바쁜 사람이라는 평판이야말로 성공의 상징이자 중요 인사임을 입증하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이 쫓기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아마 더욱더 많은 특징들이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쫓기는 사람은 성취 중심의 인생 계획에 따라 앞으로 나아갑니다. 허세를 부리고 자신만만해합니다. 그러나 가끔 예기치 않은 순간에 앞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에 부딪히면 쉽게 무너집니다. 이와 반대되는 사람이 부름받은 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부름받은 사람은 뭔가 내공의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외부로부터의 어떠한 타격에도 굴하지 않는 인내와 힘입니다. 부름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고든 맥도날드 목사가 제시한 부름받은 사람의 특징만 간단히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부름받은 사람은 자신이 청지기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둘째, 부름받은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셋째, 부름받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목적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넷째, 부름받은 사람은 굳은 헌신을 몸소 실천합니다. 자, 당신은 쫓기는 사람입니까? 부름받은 사람입니까? 참으로 중요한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이 달라질 것이니까요. 고든 맥도널드 목사는 부름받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매일 내면 세계를 잘 관리함으로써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를 위해 매일 십자가 앞에 자신의 죄를 내려놓고 있으며 천구백육십팔 년 이후 하루도 빠짐없이 일기를 쓰며 영성훈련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는 일을 기억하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신다며 나는 일기장에 의심과 두려움, 생각 등을 솔직히 기록하며 나의 하루 여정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기억하고 돌아본다고 언급했습니다. 우리 앞에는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쫓기는 길과 부름받은 길입니다. 어느 길로 갈지는 전적으로 각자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